지리산 고사리 학교입니다. 고사리 학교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김병욱 대표가 이렇게 고사리 매주 토요일마다 고사리 재배를 원하는 농가들을 위해서 고사리 학교를 만들었습니다.
예.
자, 뭐 여기 그 고사리 학교를 만들게 된 계기가 있다면,
종근 분양을 하는데 사람 그 심으시는 분들이 고사리 재배를 모르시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그럼 토요일마다 매주마다 저희가 8월 달부터 4월 달까지 재배 교육을 하자.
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자, 오늘은 고사리 재배 전문가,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서도 고사리 자문위원 하고 계시고, 고사리 몇 년?
예, 예, 예. 자문위원입니다. 예. 한 18년 정도 됐습니다.
18년 고사리.
예, 남원 지리산에서 저희가 고사리 재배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김동욱이라고 합니다.
예. 김정욱 대표님, 한잎새.
한잎새입니다. 예, 농업사업인.
여러분들 오늘 대박이에요. 이거 왜 대박이냐면 고사리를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시는데, 그래도 고사리 하면 어느 정도 산전수전 겪으면서 고생도 많이 하고 종균도 많이 알고 하는 분을 만나는 게 좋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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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도 고사리 뭐 귀농해가지고 저를 처음 알고 이렇게 접해왔던 분을 만나니까 그동안 실패 사례도 좀 볼 거고 성공 사례도 볼 거고 할 텐데, 이 고사리 밭이에요?
예.
여기 지금 고사리 밭.
예, 저희가 한 3, 4년 된 고사리 밭입니다.
3, 4년 고사리 밭 다 누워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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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울이 되면은 서리를 맞고 냉기를 맞고 이게를 고사가 멀칭이 됩니다.
네. 네. 아, 멀칭 됐다는 것은 누워있으니까 바람 불면, 예,
예, 고사리 때가 바람이 불거나 눈이 오거나 했을 때 이 안에 수분이 없기 때문에 넘어지는 겁니다.
예, 넘어지니까 이제 안에 있는 고사리를
예, 나중에 봄이 되면 풀들이 못 올라옵니다.
못 올라오겠죠.
딱 달아붙어서. 예, 예.
딱 하나 붙어가지고. 오케이. 그럼 이제 애들이 올라오는 거야, 다시
고사리가 군데군데 한 뼘 정도 거리마다 하나씩 올라옵니다.
하나씩 올라오고, 이제 멀칭이 되면서 뭔가 좀 이제 추위에도 강해지고 겨울 동해 예방되고,
예, 예. 예. 예, 동해 예방도 하고 퇴비 기능도 있고 그늘막 역할도 하고 제초 매트 역할도 하고요.
제초맥 역할하고.
예.
자, 그럼 이게 고사리 밭이 얼마나 돼요? 지금 만여 평,
저희가 한 10,000여 평 되는데요. 여기는 한 2,000평 정도 되는 밭입니다.
2평 정도 지금 남아 여기 이쪽에 있고요.
예.
고사리.
예.
고사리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 계시니까 고사리 지금 종균도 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종균 판매를 하시잖아요.
예.
그런데 고사리 재배하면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예. 풀 관리고, 그러고 배수 관리입니다.
풀관리, 배수관리.
예. 장마철에 물 빠지면 안 되면은 고사리 뿌리가 썩어버립니다.
예. 아, 고사리 뿌리가 썩어요?
예, 그러고 풀을 안 매면 고사리보다 풀이 위로 올라가면은 고사리가 녹아버립니다.
아, 그러네요.
예.
고사리 뿌리 위에. 그럼 근데 여기 고사리 밭 같은 경우 이렇게 촘촘히 있잖아요. 이렇게 다.
예, 풀이 거의 안 보이죠.
풀이 안 보이잖아요. 풀 어떻게 잡아요?
저희가 고사리 수확 후에 예초기로 한번 베어주면 됩니다.
이쪽으로 대주고.
그러고 고사리는 병해충이 없습니다.
없어요?
없습니다.
무농약이에요?
살충제를 안 씁니다.
살충제 안 써요?
예. 요새 농약 규제가 많은데 거기에 적합한 친환경 농산물이 고사리 재배입니다.
네. 농약을 전혀 안 쓴다?
근데 고사리가 풀이 올라가면 풀이 못 자랍니다.
아, 그래.
그런 재배 원리로 풀보다 고사리를 빨리 키우고 풀 관리를, 풀을 제거한 다음에 고사리를 먼저 키워주는 재배 방법으로 저희는 제초제나 살충제를 쓰지 않고 재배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살충제 제초를 쓰지 않고.
예,
고사리를 해보니까 그 봄, 여름, 가을, 겨울 있잖아요.
예, 예,
관리를 하잖아요. 일단 처음에 고사리를 접하신 분들, 저는 오늘 강의 들으신 분들이 처음 하신 분들 많으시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한다면 처음에 어떤 작업들이 주로 이루어지는지 그것부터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예, 예, 예. 종근을 처음에 심을 때는 가을에 지금 로타리를 여러 번 쳐주고요.
네.
풀을 뒤집어줘서 인산밭이나 그런 것도 미리 예정지 관리를 하지 않습니까?
예정지 관리하듯이 흙을 이렇게 막 몇 번 그냥 로타리를 몇 번 쳐가지고 흙이 부실부실하게 만들어주고,
예, 풀을, 예, 로타리를 트랙터로 로타리를 쳐주면은, 예, 풀도 뒤집어지기, 겨울에 또 추우니까 땅이 얼기 전에는 로타리 쳐지잖아요.
예, 예,
예, 미리 준비를 해, 퇴비도 미리 뿌려준다, 미리 뿌려주고, 그래야지 퇴비가 부드러워져야지만 내년에 고사리 뿌리가 상하지가 않습니다.
퇴비도 위에 뿌려주고, 예, 예, 상하지가 않는다.
네.
자, 그러면 고사리가, 그러니까 퇴비는 어떤 퇴비를 주로 주는 거예요?
퇴비는 뭐 닭똥이나 뭐 질소가 많은 퇴비보다는 농업에서 나오는 복합 퇴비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복합 퇴비.
닭똥, 소똥, 돼지똥 섞인 거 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숙성이 충분히 된 퇴비를, 유기질 비료를 주는 게 좋습니다.
유기질이네요. 그것도 유기질 비료를 줘가지고 같이 로타리를 칠 때 같이, 그게 몇 월달이에요?
예. 예. 가을이나 봄으로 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재배 시에는 가을, 봄으로 두 번 나눠주고요.
가을에. 예.
종근을 심을 때는 가을에 미리 뿌려줍니다.
아, 종균 심을 때는 가을에 뿌려.
아니, 초봄에 일찍 뿌려주거나 최소 한 달 전에는 흙 뿌려놔야 됩니다.
초봄에. 예. 자, 그러면, 자, 보통 고사리가 이제 그 종균을 가져왔어요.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보통, 그럼 보통 몇 월 달에 심나요?
예, 예. 저희가 보통 3, 4월 달에 분양을 합니다.
3, 4월에 분양을 해요.
근데 남부 지역은 좀 빨리 심어도 되는데 강원도 지역 같은 경우는 너무 겨울이 봄이 늦게 깨지 않습니까?
예.
거기는 4월 달이나 5월 초에 심어야 되고 남부 지역은 3월 달 정도 심으시면 됩니다.
5월 초에. 심는다는 게 어떻게 심어요? 뭐 줄 맞춰 심나요?
아니요, 저희는 15cm 정도 깊이로 골을 탄 다음에 이렇게 골을 두둑을 만드는 다음에 노타리를 쳤을 경우는 두둑을 만들고, 노타리를 안 쳤을 경우는 될 수 있으면 노타리 치는 게 좋은데 안 쳤을 경우는 그냥 골 타는 기계로 골을 탄 다음에 15cm 깊이로 골 탄 다음에 종근을 놓고 옆으로 한 50cm, 1m 띄운 다음에 반복적으로 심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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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그 사진 있죠?
예, 있습니다.
그 사진 저한테 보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그 안에 저 사진 뒤에 부분에 사진 넣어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예. 고사리 종뿌리 종근 심기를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아, 네이버에 검색 나와요.
예, 뿌리나 종근 심기.
심고 심기.
예.
종근을 이렇게 가져왔잖아요. 그럼 한번 심었잖아요.
예.
이제 3월, 4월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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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때 작업은 뭐 어떤 거예요?
1년에 초기 관리가 중요한데요. 풀 관리를 중요합니다. 배수 관리, 아까 전에 배수 관리 밭 주위로 배수로를 만들어 주시고요.
풀관리. 네.
장마철에 3, 4월, 아니, 7월 정도에 장마철에 한 달 이상 비가 와버리면은 뿌리가 계속 비가 오기 때문에 그때는 배수로를, 잔잔한 배수로를 찔러 주셔야 되고, 물이 빠질 수 있게.
그렇죠. 6월, 7월에 장마 오죠. 네. 네. 네, 그렇죠.
물이 3, 4일 고여버리면은 뿌리가 썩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뿌리 썩는 게 제일 문제네요.
예, 그러고 풀 관리를 다음에, 처음에 심고 나서 풀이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때는 뭐 호미 같은 걸로 조그만 면적일 때는 매주거나 아니면 예초기로 작업을 해주시거나, 요새는 승용 제초기가 있습니다.
네, 조그만 때니까. 예. 송해치로.
그걸로 바퀴가 좀 궤도 타이어식이잖아요. 여기는 땅이 안 눌러지니까.
예, 예. 예.
그리고 고사리는 약간 심고 나서 사람 몸무게 정도로 밟아주는 게 좋거든요.
아, 밟아주는 게 좋아요.
예, 보리 뭐 밟는 식으로 그 안 밟게 되면은 그 안으로 냉기가 들어가 버려요.
심고나. 예. 냉기가.
예, 그리고 수분이 건조가 되기 때문에 그냥 제가 시험 재배봤는데 수용 제초기 정도는 올라가도 상관없더라고요.
예. 아, 송해치 올라가도.
그러니까 여러 번 베주는 게 좋아요.
아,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5월, 6월 풀이 좀 올라오면
예, 제일 좋은 거는 초기에 풀을 매주는 게 좋고요.
풀 매주는가?
예, 예.
풀 매주는 거. 그러면 6월, 7월 정도 되면 어때요? 뭐, 그때 정도 장마 관리, 배수 관리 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예, 풀 관리가 제일 중요하죠, 고사리는.
풀 관리.
그러니까 2, 3년 차가 되면, 3, 4년 차가 되면은 풀 관리, 고사리 멀칭이 되기 때문에 편한데, 그 전까지 고사리대를 키워줘야 됩니다.
예, 예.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종균 사가지고 이거 한 번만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예, 어떤 분들은 이렇게 뭐 고사리대를 제거해 줍니까 하는데, 고사리대가 멀칭이 좋은 거예요.
예.
이게 멀칭이 시켜야지만 재배가 편해지고, 그 고사리는 한 번 심으면 끝입니다.
그 멀칭이 좋은 거예요. 네. 그렇죠.
계속 뭐 몇십 년이고 뭐 계속.
<laughs>
근데 고사리도 안 끊어주면은 퇴화가 돼요.
네. 시야가 되고.
예.
끊어만 주면 되는 거예요.
끊으면 끊으면 옆으로 번지는 게 고사리입니다.
그러면 한 7월 달에 배수 관리하면 보통 7월 정도 어느 정도 자라나요?
새 뿌리가 나옵니다. 예.
고사리가?
저희가 한 4월부터 7월까지 수확을 하는데요.
네.
아니, 그러니까 3년째부터 수확을 하거든요. 저희는요.
3년째부터.
수확을 하기 때문에 1, 2년 차에 1, 2년 차 관리를, 풀 관리와 배수 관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네. 네.
3년째부터 수확 7월까지나 남부 지역은 뭐 빨리 수확하고 늦게 빨리 끝나잖아요.
네.
북부 지역은 뭐 늦게 수확하고 늦게 끝나잖아요.
네.
그래서 수확 시기가 좀 틀리긴 하는데 수확이 끝나고 나서 예초기를 한 번만 베주면은 고사리가 먼저 풀보다 먼저 자라버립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초기. 아,
고사리 밭이 제대로 형성이 됐을 경우는 예초기만 한번 베주면은 좀 수월하죠.
네. 아, 수월해요.
예.
그러면
4월 봄 되면 따죠. 원래 고사리 수확을 하게 4월 한 초나 말일 정도에 수확을 합니다.
4월, 아, 거의 봄에 수확기가 4월 초부터 이렇게 따게 되고, 그럼 3년째부터 고사리 100% 수확하고.
예. 예. 제대로 100% 수확합니다. 2년째 한 50% 수확해도 되는데 그거는 토질에 따라 틀리잖아요. 토질도 황토 토질, 마사 토질, 모래 토질이 있잖아요.
음, 음, 네,
토질이 좋을 경우는 빨리 번지, 조금 더 빨리 활성이 빠르거든요.
네, 네,
근데 토질이 좋다고 또 좋은 것도 아니에요.
어,
황토 토질 같은 경우는 물이 잘 빠지는 토질은 물이 잘 빠지니까 봄철에 저희가 그 아침에 가보면 이슬이 가득 차 있어요. 고사리 밭에 이슬을 먹고 자란다고 할 말 정도로 이슬이 많거든요.
네, 네,
아침에 가보면 봄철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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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토양이 수분을 잡아줘야 돼요.
아, 수분을,
그러니까 토양이 안 좋은 곳일수록 처음엔 초기에는 재배 관리가 힘들지만 3년차 수확 때부터는 제대로 형성이 됐을 경우는 품질과 수확이 많아집니다.
음. 아, 그래요?
수분을 황토 땅 같은 경우는 고사리 때 멀칭을 되기 때문에 수분 증발이 안 되고 수분을 잡고 있습니다.
네. 수분이 안 되니까.
그 대신 퇴비 관리는, 퇴비는 저희가 아까 전에 모든 토양이 영양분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래야지 저희가 다 수확을 고품질 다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3월, 4월에 꺾잖아요.
예.
그럼 2년, 1년 차부터 꺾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니, 1년 차에는 꺾을 수가 없습니다.
꺾을 수 없어요?
고사리바가 번져야지만 수확을 할 수가 있잖아요.
아, 그럼 2년 차부터 이제 꺾을 수 있는 거고.
예, 자라야, 어느 정도 자라야지 청년이 돼야지만 일을 하잖아요.
어,
어린 초등학생 보고 일해라면 안 되잖아요.
오케이.
<laughs> 예.
2년 차부터 꺾는다. 그 다음에 이제 3년 차부터 꺾는 거예요.
예. 아니, 2, 3년 차부터 끊는다고요. 예, 원래는 제대로 100% 수확은 3년 차부터고, 3년 차부터 꺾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여기 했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토양 관리라든지 보통 보면 계속 수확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럼 토양 관리 또 해줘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원래는 수확 후에 감사퇴비라고 한번 수확 후에 뭐 에너지를 낭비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수확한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때 수확 후에 한번 비료, 원래는 비료는 안 주는데 빨리 수확을 하기 전에는 퇴비 위주로 가는데 수확 끝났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빨리 약간 비료체가 빨리 키우려고 풀보다 저희가 간혹가다 치기도 하지만 퇴비 위주로 가셔야 됩니다.
네. 네. 퇴비지로 가야 되고, 퇴비지로 가야 되고.
FM은. 예. 예.
자, 18년 해보다 보니까 고사리 재배할 때 가장 어려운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고사리 재배 어려운 점은
직접 경험하셨던 것 있잖아요.
예.
고사리 하면서, 아, 이거 참 어려웠다.
저희가 배수 관리죠.
시작.
배수 관리.
배수 관리.
물 안 빠지고 하고 또 풀 관리도 중요하고요.
예.
원래 처음에는 뭐 원리를 뭐 풀 몰랐기 때문에 무조건 풀을 맸어요. 그때는.
예.
그리고 또 풀 안 매니까 또 풀시가 맞춰가지고 풀이 우점을 하고 그랬는데 저희가 그 다음에 시기별로 관리를 봄철에 풀 관리할 그때에 풀 관리를 하니까 재배가 편하더라고요.
예. 네. 아,
그러니까 시기를 뭐든지 시기, 농사는 시기입니다.
시기예요.
재배 시기를 뭐 해야 될 시기를 놓쳐버리면은 배나 배나 힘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보통 6월 7월 이렇게 한 가을에는 보통 어떤 작업들이 있어요?
저희 가을에는 퇴비를 뿌려줍니다. 퇴비를.
아, 가을 퇴비 한번 뿌려주고,
네. 그러고 이 고사리대가 자동으로 냉기를 맞으면 누워요.
아, 이렇게 누워요, 이렇게.
또 눈이 오면은 바짝바짝 따라붙어요, 고사리대가.
바짝 따라.
예.
한 2월 되고 나면 조금씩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고.
그리고 바람이 분 쪽으로 지금 넘어졌잖아요, 고사리대가요.
네, 그러네요.
예.
이렇게 한쪽 넘어져 있네요.
한쪽으로 넘어졌을 거예요. 예, 바람이 분 쪽으로 넘어집니다, 고사리대가.
보통 이 정도 사면 수확은 얼마나 돼요? 수확량들은?
저희가 평당 1만 원에서 2만 원 정도의 수익이 생깁니다.
평당 10,000원, 2만 원 정도?
예, 만 원에서 2만 원 정도. 근데 저희가 또 숫자적으로 얼마가 수확이 나냐, 근데 또 산 같은 데는 보통 활용도가 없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시골이나.
네.
저희는 옷에 평지 재배, 논에도 재배도 하고 밭에도 재배도 하고 산지 재배도 합니다.
네. 네.
근데 일반 뭐 고추보다도 높고요, 수확 수익은.
아, 그러네. 아. 만약 2만 원이면은 지금 4천만 원 아니에요? 2,000평이면.
예, 보통 2,000평이면은 한 2천만 원 내지 4천만 원이 수확이 나는 거죠.
그렇죠. 2천에 4천이니까.
4월부터 7월까지 한 2개월 정도 수확해가지고 고수익을 내는 거죠.
그렇죠. 실제로 관리하는 게 그렇게 많은 게 아니잖아요.
근데 재배 원리를 뭐든지 기술이 있어야지만 좀 어느 정도 하다 보면은 기술이 생기는 거잖아요. 처음부터 기술이 있지 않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고사리 재배, 제 고사리 학교를 운영하고 있는데 매주 토요일마다 코로나 때문에 운영을 못하지만 저희가 찾아오시는 분들은 지도를 해드립니다.
아, 그렇죠. 네. 네. 아, 고사리 학교.
예. 예.
그럼 이제,
그리고 저희가 이메일로 고사리 재배 원리 같은 재배 교육 내용들을 우편으로나 이메일로 보내드립니다.
네. 그래요.
예.
그러면 고사리 이렇게 재배했던 분들이 초기 단계 실수하는 게 아까 배수 관리, 풀 관리.
배수관리, <clears throat> 풀관리 안 해서.
그러니까 배수 관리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층이 이렇게 옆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큰 문제가 없겠네요.
예. 예.
물 빠짐이 일단 좋으니까.
이런 데는 자연 배수로 만들어져 버립니다.
자연적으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예. 평지 밭이나 논 같은 경우는 배수로를 테두리 쪽으로 돌려줘야 됩니다.
테두리 쪽으로 해가지고 1m 정도로 깊게 해가지고 파줘야 되고.
깊게 이 정도 1m 정도를 파줘야 됩니다. 50cm 1m 정도를 파줘야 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약을 안 쳐도 된다?
예.
뭐 친환경 약제 치는 거예요?
아니요, 고사리는 원래는 고사리는 병해충이 없습니다. 원래 약간 독성 때문에 그런가.
아, 그런가.
예, 그러고 고사리는 삶기 때문에 그 독성이 사람이 섭취를 할 때는 100% 없어집니다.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고사리 재배 하겠다고 귀농 하셔가지고 왜 하냐고 그러니까 쉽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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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나 다른 작물에 비해서 쉬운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작물에 비해서.
항상 비교를 해야 돼.
그 다음에, 예, 비교하니까.
예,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하시는 분들이 어렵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아니, 다른 것은 뭐 시기별로 뭘 약을 쳐야 되고 뭐 관리가 병해충이 많으니까 힘든데, 고사리는 조금 적당한 뭐 풀 관리와 배수 관리, 재배 원리만 하시면은 다른 작물에 비해서 쉬운 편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보통 임업연구원이나 대표님이 지금 또 그 전문 자문도 하시고 강의도 하고 그러시잖아요.
예, 예, 예,
앞으로 산림 개발할 때 참 여기 오늘도 이 산 쪽에 이렇게 약간 구릉지가 있는데 이런 데를 이렇게 개발하면 고사리 재배해도 괜찮겠다는데 이런 방향이나 햇빛 방향이 어때요?
예, 예, 예. 남향이 좋고 햇빛이 고사리 재배는 양지, 음지가 재배가 가능한데요.
네.
근데 어찌 보면 음지에서 품질이 좋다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제가 보기에는 봄에 수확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음지나 양지나 똑같아요. 근데 양지는 빨리 수확이 되고 늦게, 아니, 좀 빨리 수확이 끝나는데 음지는 약간 늦게 수확이 되고 늦게 끝나요.
아, 그렇죠. 가격은 앞에가 좋아요? 뒤에가 좋아요?
근데 앞이 초봄이 좋죠, 당연히.
<laughs> 그러니까요.
예, 빨리 수확을 하는 건 좋죠.
<laughs> 그런 점은 좀 있겠네요.
예. 그러고 초봄에는 토양 깊이가 있잖아요.
네.
낮은 곳에서 올라오는 것도 빨리 조금 좀 가늘어요. 근데 온도가 올라가고 수분이 땅이 녹으면서 굵게 올라오는 거예요, 고사리가.
음, 굵게 오는 거.
예, 굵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지리산 고사리가 품종과 품질이 좋습니다.
보통 아까, 음,
그래서 저희가 남원 지리산에서 전국적으로 종근 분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뭐 그러더라고요. 오늘 옷 보니까 다 종근 분양, 종근 분양 다 하시더라고요.
예. 저희가 한 40년, 30년 전부터 저희가 옛날에는 어떤 분이 고사리 산에 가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재배를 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어떤 분이 눈만 떼어가지고 원래 심었대요. 혹시나 되는가 싶어가지고.
아, 눈만 띄어가지고,
근데 실제로 심어가 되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지금은 뿌리로, 종근으로 지금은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음. 종근이라는 것은 뿌리를 해가지고 뿌리를 가져다 심으면 되고, 그러면 나중에 이걸 구매하고 싶다 그러면 어디로 가면 돼요?
뿌리 근자. 예. 예. 네이버나 뭐 구글이나 그런 데서 다음이나 검색창에서 한입새라고 치시면 됩니다.
음, 음. 한입세 치시면, 그 종근 가격은 보통 얼마나 해요?
예, 예. 1kg에 저희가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분양을 하는데요.
네.
품질은 좋은데 가장 싸게 판매를 해요.
네.
저희가 1kg에 3,200원입니다.
1kg에 3,200원에 사면,
평당 1kg에서 2kg 심을 수 있습니다.
아, 평당
예, 한 평당 1kg에서 2kg, 최소 1kg, 최적이 2kg입니다.
1kg, 2kg, 그 차이는 뭐예요?
아, 조금 많이 심을수록 관리가 편하겠죠. 빨리 번지니까.
빨리 벌리니까.
예.
그럼 평당, 그 종근 가격은 그 정도, 뭐, 평당 3,200원, 20kg 단위로 분양하면,
20kg 단위로 분양을 하는데, 예. 평당 한 최소 1kg만 심으셔도 관리만 잘 하시면 금방 번집니다, 고사리가.
금방 번져요.
예.
1평당 1kg 하면, 1000평 한다 그러면 300만 원인가요?
예, 그렇죠. 3,200원이니까 320만 원이죠.
320만 원이.
택배비는 제가 무료로 해드립니다. 운반비는.
1000평 정도 하면, 그거 한 번만 심으면 되니까.
가지러 오시면 3,000원 해드리고 있어요. 예, 한 번만 심으면 평생 동안 재배 가능합니다.
평생 동안 재배가.
이런 데다가 저 푸른 고사리 밭에 만약에 집 한 채 딱 지어놓고 뭐 귀농하신 분들이 좀 수월하게 일은 안 하실 수 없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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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일을 적당한 일로 일을 하시면서 초봄에 수익을 낼 수 있는 고사리 밖에 없습니다. 나물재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네요.
다른 것은 가을에 수확이 나기 때문에 생기는데 고사리는 초봄에 수확이 생깁니다.
네. 근데 이제 고사리를 재배하면서 좀 어려운 게 고사리 그 꺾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수작업으로 다 해야 되는 거.
허리가 아프다는 거.
허리가 아프는.
아닌데 고사리 그거는 저희가 처음 모든 일들이 그렇잖아요. 처음 하다 보면 다 안 힘든 일이 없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하다 보면 좀 숙련도가 생깁니다.
그렇죠. 그러겠죠.
예.
근데 이제,
그러고 동네 할머니들하고 저희 같이 껐는데 충분히 일당을 드리고 수익이 생깁니다.
아, 일단
저희가 일당을 보통 한 6만 원 정도 드리는데 한 시간당 10,000원 꼴이죠. 저희가 수확할 때 할머니들.
네.
그래도 할머니들이 딱 수확해가지고 딱, 아, 고사리 끊을 때 마을 분들 지나가시다가 아, 끊 됐다. 저 전화 오잖아요.
네.
끊으세요 하면은 할머니 딱 끊어놓으면 제가 가져가 삶는 역할을 합니다. 저는.
아,
아니, 한 사람이 할머니들을 데려다가 끊거나.
한번 보셔.
예.
끊고요. 자, 그러면 고사리 같은 가격 같은 경우 18년 해보니까 어땠어요? 변화라는 게?
고사리 가격은 그대로 10년 전이랑 20년 전이랑 똑같아요.
똑같아요?
한 소매 가격은 100g이 10,000원 정도 가격이에요.
100g에 10,000원.
예, 올해는 도매 가격, 소매 가격이 좀 올라갔어요.
한 평당 보통 몇 그램 얼마나 나와요?
고사리, 예.
몇 그램?
평당 끊으면은 보통 고사리는 끊으면은 8분의 1이나 10분의 1이 주거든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1kg를 끊으면은 100g이나 한 200g, 그 정도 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보통 평당 한 근고사리로 100g이나 나오는 거죠.
100g.
네, 100g이 200g 정도 나오는 거예요.
100g 200g 정도 나와요.
예, 근고사리로.
건고사.
한 이 정도 그림마다 하나씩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100g이면 아까 가격에 10,000원 정도.
한 10,000원 정도 하는 거죠. 예, 도매는 한 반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그렇지.
뭐든지 농산물의 도매 가격은 반이나 60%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 60% 정도지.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제가 계속적으로 가격 했던 게 소매 가격 있고 소매 아까 평당 10,000원에서 20,000원 정도.
예. 예. 예.
근데 그 차이가 어떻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차이는 농사를 짓는 분의 노력이죠.
그렇죠.
예, 노력과 뭐 토질도 있겠지만 노력입니다. 퇴비를 얼마나 적절한 시기에, 아까 시기 관리잖아요.
네.
적절한 시기에 풀작 제초 작업이나 뭐 비가 많이 왔을 때 배수로를 파준다거나 물 빠짐 좋게 만들어준다.
네.
그러면은 그리고 뭐 미리 퇴비를 줬으면 수확이 많이 나겠죠.
그러니까 오늘은 뭐 짧은 시간 동안에 고사리 재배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까 다 이야기는 못 하겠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자세한 것들은 나중에 고사리 학교 그쪽에 이제 검색해 가지고 뭐 같이 계속 하면서 과정마다 이번에는 뭘 해야 되고 그다음에 뭘 해야 되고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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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 안 사람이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립니다.
네. 상담 좀 해주시고요.
예.
자, 그러면 오늘 마지막으로 귀농을 이제 준비하시면서 하려는 분들에게 고사리를 나중에 해보고 싶다라는 분이 계신다 그러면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예. 예.
고사리 재배요.
예.
고사리 재배는 다른 작목보다 저도 뭐 안 해본 거 시골에 와서 저도 뭐 닭도 키워보기도 하고 벌도 키워보기도 하고 고추도 심어보기도 하고 감자, 뭐 벼농사, 뭐 돼지 키워보기도 하고 뭐 안 해본 게 없어요. 근데 좀 게으르면서 할 수 있는 게 고사리 재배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28에 귀농해가지고 좀 처음에는 게을렀어요. 근데 그때도 뭐 아침에 일어나가서 좀 오전날 끊어가지고 쉬엄쉬엄 끊어가지고 오후에 삶거나 아니면 저녁에 삶아서 아침에 널거나 해서 그래가지고 고사리 끊어놓으니까 고사리는 잘 팔리더라고요. 뭐 100g 단위로 판매도 하지만 한 근 1kg로 판매가 돼요. 600g 한 근에 판매가 되기 때문에 뭐 건조 고사리잖아요.
네.
유통기간이 길어요. 제가 못 팔면 몇 달 뒤에 팔아도 되거든요. 그리고 고사리는 햇빛만 안 보거나 수분이 없으면은 2년, 1, 2년 지나도 그대로 향이 그대로 있어요. 고사리는 보관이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장터나 뭐 갔을 때 판매가 잘 되는 편입니다. 지인 판매도 잘 됩니다.
보통 고사리 요즘 말리는 건 대부분 건조기에서 말리나요?
아니, 노지 건조를 봄에 일반 고추하고 똑같습니다. 노지 건조를 합니다.
그렇죠.
고추는 수분이 많은데 고사리는 수분이 적은 편이기 때문에 하루 만에 건조가 돼요.
며칠은 말라요, 보통? 하루만 말라요?
봄철에는. 예.
봄철에는. 그럼 말리는 도 큰 어려움은 없네요.
예. 예, 막만 깔아놓으면 금방.
아, 막만 깔아놓으면.
예.
자, 오늘 고사리 재배 가장 기본적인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던 우리 한잎새 지리산 고사리 한잎새 대표님의 김동욱 대표님이십니다.
예.
이거에 대해서 했고요. 그 두 번째 영상에서는 고사리 가지고 가공을 하고 계시잖아요.
예, 가공하고 있습니다. 나물밥하고 고사리 장아찌, 고사리 저희가 고사리로 고사리 뿌리에서 저희가 푸테로신이라는 성분이 나와요.
나물밥, 고사리 장아찌. 네.
치매 예방, 비만, 뭐 코로나 치료 예방 치료까지 될 정도로 푸테로신에 A, B, D, A, B, C, D, N이 있어요.
네. 오. 네.
그 성분들이 아주 유효 성분이 몸에 사람한테 유용합니다.
그래서 그 고사리 가지고 어떻게 상품화를 시켜오고 계시는지 그에 대한 영상을 그 다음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첫 번째 영상 찍어서 고사리 재배에 대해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지리산 고사리 학교입니다. 고사리 학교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김병욱 대표가 이렇게 고사리 매주 토요일마다 고사리 재배를 원하는 농가들을 위해서 고사리 학교를 만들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한잎새 고사리 재배 교육장입니다.
예.
고사리 재배 교육장.
제 코로나 때문에 교육을 좀 안 한 지가 오래됐어요. <laughs>
오래됐고 일단은 산책 학교고요. 고사리 재배.
고사리 재배 할 수 있는 교육장을 딱 갖춰놨네요.
요번에 비가 많이 장마철에 비가 와가지고 좀 수해를 입었었어요. 저희가 남원에서. 저희가 좀 약간 지저분할 거예요.
아, 뭐 그거야.
예.
지금 교육을 많이 못하니까. 그러면 고사리학교닷컴이네요.
예.
저기 앞에 고사리학교닷컴.
예.
여기에서는 주로 어떤 걸 많이 교육하나요?
귀농하신 분이나 농민분들 저희가 고사리 재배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고사리 재배 교육.
저희가 멘토 역할도 임업진흥원에서, 예, 제가 임업 또 후계자기도 하거든요.
아, 임업진흥원의 임업 후계자하고 고사리는 임업에 들어가요?
예. 임산물로 들어가고 농산물로 들어갔는데 지역에 따라 또 지역마다 틀려요.
그러니까 둘 다 지역마다 틀려요.
요새는 임산물로 들어갑니다.
임업 멘토.
예.
자, 뭐 여기 와서 교육 받을 수 있는 걸로 또 어떤 내용이 주로 많은가요?
저희가 한 지금 내년 한 12월 한 말부터 지금 교육을 할 계획이거든요.
네.
정리를 해서.
네.
근데 저희가 여기서 고사리 재배 원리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재배 원리.
예, 예.
그러니까 그 교육 과정이라 그러면 어떤 보통 얼마 정도 배우면 고사리에 대해서 좀 알 수 있나요?
저희가 1시부터 재배 교육을 하는데 한 2시간 내지 3시간 교육만 들어도 충분합니다.
네. 네. 아, 2시간, 3시간만 들어도,
예, 예. 심는 것부터 뭐 풀 관리까지 제가 다 설명드립니다.
설명드리고, 실습도 하나요?
예. 실습은 저희가 고사리밭 이론 교육 후 고사리밭에 방문해서 고사리 재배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또 보면서.
그러면 그 비용 같은 건 어떻게 해요? 고사리
비용은 거의 무료입니다, 저희가.
아, 무료예요?
예, 10,000원 정도 받았는데 요새는 소수로 올 경우는 안 받아요, 저희가.
그러면 그 와서 받고 이렇게 그 하는데 그 고사리 학교를 만들게 된 계기가 있다면,
예. 종근 분양을 하는데 심으시는 분들이 고사리 재배를 모르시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그럼 토요일마다, 매주마다 저희가 8월 달부터 4월 달까지 재배 교육을 하자.
네, 네.
그래가 농번기 때는 저희가 더울 때는 못 하니까요.
8월부터 그 다음에 4월까지. 네, 네,
일이 많을 때는 안 되고, 그러니까 8월이나 10월부터나 저희가 적당한 시기 때 고사리 교육을 신청하시는 분들한테 교육을 해드려요.
네, 네, 네. 그러면 뭐 몇 명이 와도 교육이 되나요? 토요일만 오면?
저희가 한 명이 와도 교육을 하고, 뭐 마을 단위, 작목반 단위, 뭐 교육을 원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을 재배 교육을 해드리고, 그리고 찾아가는 재배 교육도 이 센터나 그런데 작목반에서 초청을 하시면 언제든지 갑니다, 제가.
네, 네, 네. 아, 가고.
예,
이곳은 고사리 재배학교는 와서 교육하는데 보통 이제 뭐, 강사는 대표님이 하시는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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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하고 있고, 한잎새라는 영농조합법인 회사법인에서 농회사법인에서 하고 있고요.
농업회사 법인입니다. 농업회사 법인에서. 예.
자, 보니까 앞에도 고사리 재배 농가 권익보호를 위해서 고사리 재배
고사리 협회를 만들었어요.
그 협회 만들어 가지고, 아, 한국 고사리 협회네요.
예, 예,
고사리 협회, 고사리 학교.
예.